네, 3편입니다. 여기 이 구봉산 타는 3편인데요. 일단 저 뭔가 보이는, 아, 저기 있다. 근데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거든요, 지금. 아, 이제부터 말을 좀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면 재미가 없다는 걸 알았거든요. 나는 빨리 가보겠습니다. 어이, 뭐야 이거. 모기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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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라져라. 모기야, 너는 오지 말고. 모기야, 너는 오지 마. 모기야, 빨리 빨리 사라져라. 이쪽은 너무 가파다.
응.
이쪽으로 가야겠는데? 신기한 것도 많다. 진짜 촉촉해. 이건 인조길이네. 이거는 정식 길이 아니고 아빠가 말한 것처럼 다른 사람들이 만든 길이야. 이건 얘네들이 막 미끄러지는 걸 방지해줘. 미끄럼 방지턱들이야.
황호야.
아, 이쪽으로 가야 되나? 응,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. 아, 내 아빠가 이렇게 똑똑하군요. 이쪽으로 가면 되겠네. 아빠한테 부탁하고 있지. 가자! 고고싱! 와, 놀이터로 왔네요. 재밌겠다. 여기서 좀 놀아야겠다. 나 잘 찍어줘. 오. 이제부터 나 찍어줘. 이쪽으로 가?
응.
이쪽으로, 여기. 여기 내려가는 길인가? 미끄럼틀 아닌 것 같아. 뭐지? 뭐지? 왠지 위험해. 자, 계단도 있어. 돌인데? 흙에서 돌로 바뀌었나 봐. 오. 가보자. 아빠는 그쪽에서 찍어.
응.
여기도 내려가면서 찍어. 이제부터 정식길이야. 가보겠습니다. 안녕. 완전 가파로. 완전 재밌어.
황호야.
오. 아. 이 길이 있었네. 가자. 좀 위험하긴 하지만 뭐. 여기서 두 발이야, 이제. 한 발. 오, 좋아. 재밌어. 내가 카메라 들고 한번 타볼래.
미끄럼틀?
오!
재밌어. 이게 마지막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, 안녕, 3편 끝!